그리고 현대 문명이 가진 한계가 무엇이겠습니까? 공동체 의식의 분열이거든요. 심지어는 가족 공동체 의식도 분열되고 있는데 바로 무속, 무교, 우리가 가장 지향하는 것은 바로 완벽한 공동체 의식이에요. 이런 것들이야말로 가장 중요하거든요. 이런 것들이 가장 적합한 이론적 토대를 제공할 수 있는 것이 저는 무속이나 무교라고 보는데요. 그러니까 가능하다면은 과거에 우리 조상들이 홍익인간 정신이라든가 아니면 풍류라든가 화랑도죠. 이런 걸 통해 가지고 구시대 정신을 반영하면서 새로운 종교 형태를 만들었듯이 21세기 인류가 그리고 우리 한민족이 뭔가 새로운 문명의 모델과 사상을 찾는다면은 그 기본 틀을 우리는 무교라든가 무속에서 찾을 수가 있어요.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완벽한 공동체 의식, 자연과 합일 상태, 이런 것들, 그리고 미랭지적 요소, 그리고 개인의 삶을 소중히 여기는 것들, 이런 것들을 얼마나 현대적인 언어로 시대 정신을 반영해서 조직적으로 체계적으로 만들어내는가, 이게 문제지 무속이라든가 아니면 무교 자체가 미신적이고 부정이 될 것은 아니라고 봅니다.